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에 도둑이 오는 것은 왼편으로 오겠죠? 주님 선한 목자가 오는 것은 오른편으로, 오른편에서 오시겠죠? 그래 우리를 왼편에서 오른편으로 옮겨놓겠죠? 그럼 왼편은 뭐겠어요? 어둠입니다. 오른편은 뭐겠어요? 빛입니다. 왼편은 뭐겠어요? 저녁입니다. 오른편은 뭐겠어요? 아침입니다. 저녁이 있으면 반드시 아침이 온다. 이게 하나, 하나의 날이다. 어둠이 있으면 빛이 온다. 반드시 오게 된다. 이것이 하나의 날이다. 이게 하나다. 너에게 슬픔과 고통이 오느냐? 반드시 기쁨이 다시 올 것이다. 이게 하나이기 때문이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슬픔과 고통이 반드시 오게 된다? 이건 코스니까, 코스니까 오게 된다. 그때 주님을 의지해라. 반드시 너에게 행복한 것이 오게 될 것이다. 영원히 행복하지 않을 것 같죠? 영원히 기쁨이 안 올 것 같죠? 영원히 힘든 일만 생길 것 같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셔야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예수를 의지하셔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편에 앉아 계신 주님이 나를 받아주시면 되는 거고요. 나를 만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왼쪽 편 강도에서 오른쪽 편 강도로 옮겨가는 거죠. 죽음에서 부활로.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이 땅의 시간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시간으로 우리를 옮기신다. 땅의 삶에서 하늘의 삶으로 우리를 바꿔놓을 것이다. 안 믿는, 내가 그렇게 안 믿어지는 그런 마음에서 믿어지는 마음으로 바꿔놓을 것이다. 질병과 고통에서 주님은 우리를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이다. 이런 말세에 일어나는 모든 지진과 기근과 전쟁과 난류의 소문과 전염병에서 우리를 반드시 건지시고 회복하실 것이다. 이게 선한 목자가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양이 이거 진짜 나 이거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 주실까? 라고 걱정하는 것보다 곱하기 백, 천을 선한 목자가 먼저 걱정하셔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그 주님을 의지하라고요. 그 주님을 의지하라고. 우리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일들이 수두룩합니다. 앞으로 내가 손을 댈 수 없는, 아무것도 손을, 손으로 내가 할 수 없는, 내 노력으로는 가능하지 못한 수많은 일들이 앞으로 펼칠 것인데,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을 여러분이 뭐 막는다고, 여러분이 뭐 한번 지켜본다고, 여러분이 어떻게 한다고 그게 가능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포기할 수 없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 하나님에게 그 삶이 우리의 가장 아름다운 삶, 그게 가장 우리에게 최고의 삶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예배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위해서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예배를 위해 거듭난 사람, 예배를 위해 하늘로 다시 위에서 태어난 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의 억압을 통해서 이 세상의 억압이 나를 억압할 수 있는가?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진리 안에서 자유한 자들이 돼야 됩니다. 진리 안에서 자유한 자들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처럼 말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진리가 누구예요? 말씀이신 예수님이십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케 한대요. 그러면 그걸 의지하고 믿어야죠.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니까 도둑이 온다고 겁을 낼 필요 없다. 우리가 해결하라고 성경에 쓰여진 것이 아니다. 우리는 여전히 똥을 싸고, 우리는 여전히 죄를 짓고, 여전히 허물이 많고 실수하고 범죄하는 자들이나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기저귀를 갈아주시고, 응? 아기가 태어나서 맨 똥만 싸는데, 오줌만 싸고 똥만 싸는데 아기가 스스로 할 수가 없어. 스스로 할 수 없는 걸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해야죠. 아니 옆에 쌀이 있고, 어? 그릇이 있고, 뭐 밥통이 있고, 어? 이런 밥통, 이게 밥, 이게 있으면 아니 내가 해 먹으면 되죠. 가만히 쳐다보면 눈으로 쫙 째려보면서 밥이 되거라, 밥이 되거라, 그리고 입으로 들어오거라, 음, 입으로 들어오거라, 이렇게 하진 않지 않냐 이 말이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해야죠. 그러나 내가 할 수 없는 건 누가 담당해 주셔야 돼? 마치 아기가 똥 싸고 오줌 싸고 기저귀 갈아달라고 그냥 좀, 좀 힘들어. 자기도 힘들어. 그게 오래 냅두면 안 갈아주면 아기도 불편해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울어요. 불편해서. 그리고 배고프면 어떻게? 아기가 스스로 뭘 먹을 수 없죠. 그러니까 울어요. 아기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우는 거밖에 없어요. 근데 희한하죠. 아기가 딱 울리면 말이에요, 엄마 아빠가 금방 압니다. 배고파서 우는구나.
그리고 똥 쌌나 봐. 그러죠? 금방 알아요. 똥 쌌나 봐, 기저귀 갈아줘. 배고픈가 봐, 우유 줘. 줬죠. 그죠? 네. 그러면 보세요. 이거 누가 할 수 있어? 애기는 스스로 그걸 못해. 그럴 때는 엄마 아빠가 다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자기가 못하는 거는 엄마 아빠가 다 해줘야 돼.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자기가 해야지. 근데 자기가 못하는 게 있어. 여러분, 어떤 병이 걸렸어. 사람이 못 고치는 게 있어. 그 누구한테 맡겨야 돼? 하나님께 맡겨야 돼. 전염병이 갑자기 돌아. 아니, 이거 사람이 막을 길이 없어. 물론 조심하는 건 조심해야 되겠죠, 자기 스스로. 그런데 사람이 막을 방법이 없다라고 하는 것들이 앞으로 수두룩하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돼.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야 돼. 하나님이 가려줘야 돼. 이거를. 내가 못하는 거니까 하나님이 가려줘야 돼. 예를 들어 전쟁이 일어났는데 갑자기 핵폭탄이 터졌다고 생각해보세요. 지구를 막 몇 개나 그냥 뒤집어 엎을 만한 핵폭탄이 지금 많다는데 말이에요. 예? 그럼 전쟁이 일어났어. 아니 진짜 미친 척하고 어떤 놈이 핵폭탄 하나 터뜨려 버리면요, 그냥 순식간이야. 그냥 번쩍 그래. 그냥 빛이 번쩍 나네. 예수님 오셨나래. 번쩍. 그러면 그냥 사라져 다 인간이. 그냥 뭐 죽, 나 죽네, 뭐 아프네, 뭐 이런 게 아니야. 그냥 번쩍 하는데 그냥 사라져버려. 도시가. 그냥 한, 한순간에 그냥 빛이 번쩍 하는데 그냥 없어, 없어. 이미 천국 아니면 지옥 가 있어. 여러분, 사람이 할 수 없는 것들이야. 그거 어떻게 막아요? 빛이 번쩍했는데 막을 수 있어요, 여러분이? 못 막아요. 사람이 잘못해서 일부러 사람들이 파괴시킬 때도 우리들은 그냥 당해야 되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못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누가 막아주셔야 돼? 누가 우리를 인도해 주셔야 돼? 선한 목자가. 양들이 할 수 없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선한 목자가 와서 우리를 인도해 주셔야 돼요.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땅에서 하늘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육에서 영으로, 죽음에서 부활로, 어둠에서 빛으로, 저녁에서 아침으로, 왼편에서 오른편으로 우리를 옮기시는 그 주님을 우리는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왼편에 오셔서 죽으셨으니 더 이상 우리 보고 왼편에 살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주님이 오른편으로 가시니 우리 보고 오른편으로 오라는 거 아니에요. 그럼 오른편에 사는 길이 있고 거기에 생명이 있고 거기에 풍성한 삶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쪽으로 따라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에요. 네.
근데 왼편에서 오른편으로 갈 때 반드시 통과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십자가의 징계입니다. 왼편에서 오른편으로 갈 때 중간에 누가 계시냐면 예수님이 계시거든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반드시 통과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반드시 뭐가 일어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반드시 예수를 믿으셔야 된단 말이에요. 왼편에서 오른편으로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반드시 믿으셔야 통과가 된다는 거죠. 그 삶을 산다는 것은. 저는 옛날에는 어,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한, 한다고 해봤는데 어, 저는 예수님을 잘 믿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내가 알고 보니까 예수님을 진짜 잘 믿지 않더라고요. 예수를 잘 믿는 게 아니더라고요. 성경을 제가 발견하고 보니까 예수를 내가 잘 믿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회개했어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을 다시 주님께 받아서 이 말씀을 깨닫고 보니까 아, 내가 옛날에는 잘 못 믿었구나. 그때 예수님 오셨으면 큰일 날 뻔했다. 내가 그때 죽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래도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살 때 주님을 만나야지. 성경은 뭐냐면 나를 발견하는 책이 성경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그 성경이 이 세상 돌아가는 걸 보면 막 마지막 때는 무섭죠. 이 성경적으로 보면. 그럼 이게 뭐냐면 나를 발견하도록 이 세상을 통해서 성경을 보면서 나를 발견하도록 하는 책이 성경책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발견하게 하는 책. 주님께서는 먼저 우리가 왼편에 있을 때 그 왼편에 있었다는 사실을 네가 깨달으라는 얘기거든요. 이 성경을 통해서. 예수를 너희가 믿었느냐? 그러면 너 왼편에 있었어 원래. 그러니까 까불지 마. 너 왼편에 있었던 자야. 너는 원래 그런 사람이야. 이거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들입니다. 이 말씀이에요. 사람이 자기가 대단한 줄 알아요, 사람들이. 대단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원래 왼편에 있는 자들이에요. 원래 죄인입니다. 염소 같은 자들이죠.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는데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반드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왼편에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하셔서 우리를 말씀으로 반드시 이 말씀으로 나를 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였구나, 이거를 깨닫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렇게 깨닫게 한 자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징계하시고 그리고 다시 오른편으로 옮겨주시는 거, 이게 바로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왼편에서 오른편으로 옮기는 그 말씀이 바로 성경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하시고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도둑을 만난 우리들에게 선한 목자가 되셔서, 선한 목자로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또 풍성한 삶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우리에게 선한 목자가 우리에게 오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도둑에게 도둑 맞은 너의 영혼을 다시 되찾아서 생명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풍성한 삶을 주시겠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너무 염려할 필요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염려를 다 아시니까. 빌립보 사 장 육, 칠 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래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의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줄 것이다. 마음이 불안할 때, 마음이 슬프고 두려울 때, 괴로울 때, 어려움이 있을 때, 마지막 때라고 해서 더 우울하고 힘들어질 때, 우리 주님은 그 모든 염려를 주님이 담당하시겠으니 너는 기도하고 간구해라. 그럼 마음이 평안해질 것이다. 선한 목자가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마음의 생명 아니겠습니까? 마음의 풍성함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막 불안한 것이 어디서 오는 거예요? 마음에서 오는 겁니다. 그 불안과 염려와 근심이 우리 마음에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마음을 갈라놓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걸 염려라 그럽니다. 이거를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되면 다시 평안이 찾아오게 되겠죠. 회복이 찾아오게 되겠죠. 치료가 찾아오게 되겠죠. 웬만한 병들은 다 낫습니다. 평안하면 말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사람이 이 세상 살 때 너무 불안하고 힘들기 때문에 무슨 문제들이 자꾸 생기거든요. 잠도 안 오죠. 먹는 것도 힘들어지죠. 어, 막 우울하죠. 에? 또 괴롭죠. 막 승질나죠. 온갖 병들이 속에 생기는 거예요. 온갖 병들이. 그런데 보세요. 마음이 워낙 평안해. 그냥 마음이 평안하고 기쁘고 행복해봐요. 그럼 그냥 막 강해집니다. 면역성도 강해지고 건강해지고 아팠던 사람도 나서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실 마음의 평강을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걸 우리가 아셔야 된다.